오늘은 7월 15일 화요일 QT 시간입니다. 먼저 기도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바다와 땅을 밟고 있던 천사가 하늘을 향해 오른손을 높이 들었습니다. 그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맹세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않을 것이다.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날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계획은 이루어질 것이다. 이 계획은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과 예언자들을 통해 이미 말씀하신 것이다. 하늘로부터 같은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에게 가서 그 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받아라. 나는 천사에게 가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천사는 내게 이것을 받아 먹어라. 배에 들어가면 쓰겠지만 네 입에서는 꿀처럼 달 것이다 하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 두루마리를 천사의 손에서 받아 먹었습니다. 정말 입에서는 꿀처럼 달콤했지만 먹고 나니 뱃속이 쓰렸습니다. 그때 너는 많은 민족과 나라와 언어와 왕들을 대하여 다시 예언해야 한다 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아멘. 저는 직접적으로 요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지만 여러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본 것 같아요. 일단 QT하면서 QT 성경을 읽어보면서 안 것 같고, 그리고 주일마다 전도사님이 말해주시는 성경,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을 통해 든 것 같아요. 제가 어제의 학교에서 어떤 강사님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 강사님이 되게 지루하게 3시간 동안 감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게 지루했는데 끝나고 나니 되게 뜻깊었던 것 같아요. 감사는 3단계로 나누어진다고 배웠어요. 1단계는 선물 감사, 2단계는 내 삶의 모든 것에 감사, 세 번째는 고통에도 감사, 그런 거였어요. 제 생각에는 하나님이 강사님에게 그렇게 말해 주신 것 같아요. 저는 그걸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경험해 본 것 같아요. 저도 매일 말씀을 가까이에서 요한처럼 그 달콤함을 느끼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어요.
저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따르고 난 후에는 나날이 행복해지고 QT를 잘 안 하다가 갑자기 또 하게 되니까 되게 재밌어졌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성경도 재밌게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마무리 기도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하나님, 요한은 천사를 통해 말을 들었는데 저도 천사의 말을 듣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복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